안녕하세요, 잼빵입니다. 오늘은 전해조에서 산소만 나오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세 가지 액체를 준비했고요. 석유는 가공을 해야 되니까 좀 제외를 했어요. 원래 오염된 물 부분에 석유가 들어가면 딱 적당합니다. 오염된 산소도 안 나오고요. 그래서 원유, 오염된 물, 물을 준비했어요. 그리고 전해조를 만들 공간, 이제 4칸짜리 층으로 2블럭 정도 여유를 두시고요. 전해조 둘 공간은 일반 타일로 해주세요. 이 타일이 어떤 타일인지는 중요하지 않아요. 그래서 건설, 물 떠오는 거 제외하고는 디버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전해조를 건설을 해요. 전해조 건설하시고요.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 저는 자동화 전선을 미리 연결해 주는 편이에요. 그래서 자동화 전선 연결하고요. 여기 밑에 온도 센서를 연결해 줄게요. 온도 센서를 연결해서 제가 원하는 타이밍에 전해조를 켤 수 있도록 조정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전선 연결해주고 액체관 연결해줘요. 자, 액체관까지 연결이 끝났어요. 그 다음에 전해조는 꺼져 있는 상태예요. 그리고 왼쪽 오른쪽에 벽을 3칸 작업을 합니다. 벽을 3칸 작업을 하고 그 위에 물병 배수기를 올려놓으시고요. 그 다음에 물병 운반 활성 누르신 다음에 여기서 제일 먼저 원유를 배달합니다. 이걸 언제 끊냐? 배수기에 물을 올려놓고 바로 카테고리에서 빼시면 돼요. 여기서 일시정지. 일시정지하고 카테고리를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오염된 물을 체크합니다. 그럼 또 떠올 거예요. 밸브 이용해서 조금 떨어뜨리셔도 되고요. 자, 여기서도 잠깐 떨어뜨리면 카테고리에서 빼주세요. 그러면 두 개의 층이 형성되었죠? 그 다음에 물을 배달합니다. 요 오염된 물은 석유로 대체하셔도 돼요. 일단 초반에 <laughs> 만들 수 있는 공략이기 때문에 오염된 물을 썼습니다. 원유는 금방 얻으실 수 있어요. 땅 파다 보면. 그래서 물로 세 개의 층을 얇게 만들어줘요. 여기는 좀 더러우니까 제거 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전해조를 작동시킬 때 주변에 이산화탄소가 없도록 작업을 해주세요. 이산화탄소나 오염된 산소가 근처에 있는 산소가 좀 있어야 이제 작동이 수월하게 되니까. 이 전해조는 다른 기체 간섭에서 좀 자유롭지가 않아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산소가 여유롭게 나오는 상태를 유지시켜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배수기 철거했고요. 여기 이산화탄소 이런 거 있는데 여기는 한번 막을 거예요. 어떻게 막냐? 일단 뚜껑을 막아요. 요거는 올라가서 작업하면 되겠죠? 뚜껑 막았죠. 그럼 액체가 가득 찼어요. 그 다음에 위쪽 타일을 건설하세요. 그리고 duplicant가 이 타일은 제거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duplicant한테 제거를 시키고요. 이 공간이나 이 공간을 비워두시면 돼요. 진공으로 비워두시고, 그 다음에 나머지 공간도, 이건 debug로 할게요. 나머지 공간도 막습니다. 자, 막았어요. 그 다음에 온도 센서를 조종해서 전해조를 작동시킬 거예요. 이렇게 전해조를 작동시키면 산소만 나오고요. 여기에 세 가지 액체가 들어갔잖아요. 맨 밑에는 원유가 깔리고, 그 위층에는 오염된 물이 깔리고, 맨 위층에는 물이 깔렸어요. 근데 전해조가 작동될 때 이 물통 위에서 산소가 생성되고 수소가 생성됩니다. 근데 생성돼서 나갈 자리가 없는 산소나 수소는 대각선 위쪽으로 이동을 해요. 근데 산소가 질량이 커서 산소가 먼저 이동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수소가 나와서 수소가 이동을 하는데, 수소가 벽에 막혀서 원래 이 자리에 남아야 되는데 위쪽 층에 있는 물이 흘러내려서 여기에 생성되는 수소를 파괴합니다. 그래서 이 산소가 나가는데 산소가 문제없이 계속 나가게 되면 수소는 발생하지 않고 산소만 나가게 되는 전해조가 만들어져요. 하지만 여기서 가장 주의하실 점이 요 바로 근처 농도, 바로 근처 산소 농도에 좀 신경 쓰셔야 돼요. 여기에 수소나 염소, 이산화탄소, 천연가스 등이 가득 차 있으면 역류하기가 엄청 쉬워요. 이 구조는. 역류하기가 엄청 쉬우니까 주변에 산소를 일단 가득 채워두시고 산소 압력을 올려두면 다른 개체가 들어올 일이 없으니까 근처는 산소가 압력이 낮더라도 산소만 있게 좀 작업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사다리 설치하고 해당 타일들을 제거해주면 여기 산소가 가득 차면서 수소는 안 나오고 산소만 나오게 전해조를 유지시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템들은 주워줄 수 있어요. 왼쪽 상단 세 번째 타일만 그대로 두시면 돼요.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둘 다 세 칸 유지하는 걸 추천합니다. 왜냐면 이게 철거되면 고장날 우려가 있어요. 이게 철거돼도 이 전해조 위에 물은 남거든요. 근데 물이 남아도 이게 밀려날 가능성이 커요. 그래서 밀려나면서 다른 기체가 나오고 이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벽은 세 칸으로 유지해 주시고요. 위쪽 벽을 살짝 철거해서 하면 되겠죠? 위쪽 벽 철거하실 때도 위를 철거해서 뚫는 게 아니라, 좀 막을게요. 기체 안 내려오게. 철거해서 뚫는 게 아니라 위쪽을 한 줄 덮고 이 공간을 철거해서 duplicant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, 이런 구조면 duplicant가 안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. 야, 어디가? 너. 내비게이션 보면 여기까지 들어갈 수 있죠. 이쪽 다 제거하면 들어가서 아이템을 주울 수 있어요. 여기 들어가서 뭐 사다리를 하나 설치한다거나 해서 아이템 주울 수 있으니까 아이템은 그렇게 주우시면 되고요. Duplicant가 여기도 여기는 안 주워질 거예요. 자, 죽기 명령 내려볼게요. 자, 여기가 도달할 수 없음. Duplicant가 하도 애매해서 작업이. 손 씻고 와봐 너. 자, 이 높이에서도 잘 주어지니까 쓰레기 제거 가능하고요. 쓰레기 제거하신 후에 다시 벽을 양쪽 사다리 타고 진입해서 벽 만들면 되겠죠? 벽 만드시고 마무리 벽 만드시고, 그러면 T자 형태로 산소가 나가는 통로를 만들 수 있어요. 그래서 산소만 나오게 전해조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여담으로 알려드리는 수냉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. 수냉이 뭐 어려울 건 없어요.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배수구를 하나 만드시고요. 배수구 하나 만드시고 저희 밸브 설정 좀 땡겨놨죠? 뭐 전해조에 들어가고 남은 물들 있죠. 물들을 그냥 흐르게 해요. 흐르게 하는데 어떤 식으로 만드냐? 그냥 높이 한 칸짜리 통로로 만드시고요. 아래쪽은 그냥 수조로 만드세요. 그리고 이 물을 쓰는 거예요. 간헐천 냉각하고 남은 물을 수조로 보낼 때 전해조 보내고 남는 물을 수냉하면서 아래쪽 탱크에 모으면 아주 간편하게 모을 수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진행되냐, 물이. 배수구를 통해서 물이 나올 때 높이 한 칸짜리 벽은 이런 식으로 가득 찬 모양을 띠면서 내려옵니다. 그리고 물이 흘러서 아래 쌓이게 되고요. 그리고 나오는 물이 차가우면 이 물 온도에 맞춰서 타일 온도가 조정이 돼요. 그럼 타일 온도가 조절되면서 하단에 있는 산소 온도를 내려줍니다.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 가스펌프를 바닥에 붙이면 차가운 산소를 이제 집이나 뭐 기계장치에 공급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수냉도 할 수 있고요. 일단 수냉하는 방법 자체가 뭐 액체 냉각기를 쓰거나 전해조를 써서 차가운 액체를 얻어야 가능한 거고요. 이 액체의 온도에 따라서 산소 온도가 변하니까 이 액체는 따로 간헐천 냉각 공략을 보시면서 냉각하시고 그 물을 전해조랑 수냉에 쓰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 전해조는 이 공간에 다른 기체, 산소 제외한 다른 기체가 들어오지 않는 한 산소만 방출하게 되니까 편하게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산소만 나오게 쓰시고 수소 필요한 경우는 수소 나오는 전해조 만들어서 수소를 반엔트로피 열 제거기에 공급한다거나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초반에 원유만 캐서 간단히 만들 수 있는 전해조를 소개했고요. 유용했다면 따봉 부탁드리고 다음 공략에서 봐요.